그래서 한 바퀴 더 대호가 좀 더 컸어야 되는데. 확 눌렀는데. 컸죠, 언제 컸죠? 언제 컸죠, 컸어, 언제 컸죠, 컸어, 이렇게 컸어, 이렇게 컸죠, 이렇게 컸죠. 언제 컸죠, 이렇게 컸죠, 언제 컸죠, 언제 컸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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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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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, 아이고, 내 새끼. 언제 이렇게 컸어, 조그만 놈이. 조그만 놈이 이렇게 컸죠. 응, 보고, 어머, 어머. <laughs>
뺏어줘? 뺏어줄까? 응? 그냥 줬는데? 아, 왜 줬다 뺏어? 그냥 저기 봐봐. 저기 뒤에 봐봐. 야, 네 뒤에 봐봐. 뒤에 봐봐, 뒤에. 레오야, 왜 그러고 있어?
볼 필요 없이 아주 좋다.
내려가갖고서 한 바퀴 돌려야 되겠네.
콩이 안녕. 또 올게. 응. 콩이 안녕.